주한미군 철수 가능성까지 배제하지 않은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주한미군 주둔비용 분담금을 큰 폭으로 올리겠다고 예고하며 우리 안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핵과 미사일 개발에 몰두하면서 대남, 대미 위협을 키워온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 일월 한국을 주적으로 선언하고 초토화하겠다고 위협한 마당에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을 시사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김정은과 트럼프가 짝이라도 한 듯 자신들의 몸값을 올리는데 한국 안보를 쥐고 흔드는 모양새입니다. 이는 거꾸로 한국 군사력의 위상이 얼마만큼 올라갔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상황과도 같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한국의 눈치를 보고 있는 중국의 최근 상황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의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발언이 오리투성이라는 비판이 미국 언론에서 나왔습니다. 씨엔엔 방송은 현지 시간 오일 자체 팩트체크를 통해 공화당 대선 후보로 내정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최근 타임지 인터뷰를 분석, 최소 서른두 개의 오류를 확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우선 트럼프는 주한미군이 사만 명이라고 했지만 이천십육 년 기준 이만 팔천오백 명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자신의 재임 이전에 한국이 방위비를 거의 내지 않았고 임기가 끝난 뒤에 다시 돈을 내지 않고 있을 거란 발언도 사실이 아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이렇게 엉터리 사실을 언론에 공표하는 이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한 국제관계 전문가는 트럼프의 일관된 논리는 허위사실이다. 가짜 정보를 계속 이렇게 공표하는 이유는 결국 협상에서의 더 나은 지위를 차지하기 위한 어떤 스토리 라인을 짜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사업가 기질을 다분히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트럼프는 재임 시절 내내 안보 무임승차를 주장해 이천십구 년에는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이 팔 점 이 퍼센트나 올라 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게다가 오 년이던 협정 유효기간을 일 년으로 줄여 다음 협상을 진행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때 주한미군 철수를 압박카드로 꺼내들면서 여섯 배나 많은 육조 팔천백억 원을 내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과 같은 상황에 놓인 일본은 이미 이 상황을 중대하다고 보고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미국 국제관계 전문가인 일본의 와타나베 교수는 한국도 모시 토라를 준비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와타나베 교수는 하버드대에서 석박사학위를 받고 영국, 프랑스, 중국 등에서 국제정치를 연구한 일본의 대표적인 국제관계 전문가입니다. 모시 토라는 현재 일본 정관계가 국제관계에서 가장 큰 이슈로 삼고 있는 부분입니다. 만약을 뜻하는 일본어 모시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일본식 발음인 토람프를 합성한 말로 만약 트럼프가 당선된다면이란 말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시 토라는 일본에서도 상당한 공포로 여기고 있음을 상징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와타나베 교수는 트럼프의 방위비 압박에 대한 대처에 대해 국제 안보에서 한국의 중요성, 주한미군이 주둔하는 점에 대한 이득을 강조해야 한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 가치보다는 경제적 이익을 생각하는 편이다. 이런 점을 감안해 일본은 계속해서 미국의 프리 라이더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상현 세종연구소장도 한국이 안보협력 체제의 다변화와 다중화를 적극 추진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한국 호주 외교 국방장관 이 플러스 이 회담에서 미 영호 삼자 안보협력체인 오커스에 한국이 참여하는 방안이 논의된 것은 고무적이라고 봤습니다. 한국은 일본, 캐나다, 뉴질랜드와 함께 오커스의 극초음속 미사일, 인공지능, 사이버 안보, 양자 컴퓨팅, 해저 기술 등 여덟 개 첨단 군사 역량을 공동 개발하는 필러 투에 참여 가능성이 높은 파트너로 고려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에이피사 아시아태평양 네 개국의 일원으로서 나토 정상회의에 참가하는 것도 안보협력 다원화에 유익합니다. 중국화가 진행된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한국의 오커스 참여에 대한 우려 섞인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오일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한국이 오커스의 극초음속 기술 제공용에 한국이 미국과 다른 동맹국들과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매체는 한국이 하이퍼소닉 기술로 오커스에 기여하겠다는 뜻을 내비친 것은 한국이 미국 및 미 동맹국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중국의 하이퍼소닉 무기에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이퍼소닉 미사일은 마하 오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며 기존 방공망으로는 탐지와 요격이 매우 어렵습니다. 매체는 현재 중국과 러시아만이 실전에 하이퍼소닉 미사일을 배치했으며 미국과 동맹국들은 아직 개발 단계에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이천이십 년 팔월 하이퍼소닉 미사일 개발 계획을 발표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시제품 하이코어를 공개, 이천삼십 년대 초전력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해 킬 체인 선제타격 체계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구축을 진행 중인데 이의 일환으로 하이퍼소닉 무기를 개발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매체는 한국의 하이코어는 마하 육 점 이의 속도로 비행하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서 발사되는 공대지 미사일로 운용될 예정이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이 중국 견제를 위해 뭉친 오커스의 핵심 역할로 참여하게 되는 상황에 대해 중국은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반대로 미국이 중국 견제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한국에 대해 트럼프라는 개인이 좌지우지할 수 없도록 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중국은 한국의 존재감에 계속 눈치를 보며 견제하는 모양새입니다. 중국 인민망은 육 일 한국은 세계 사 위의 방산 수출국이 되다라는 글을 기고했습니다. 해당 기사는 한국의 눈부신 성과에 놀라워하면서도 한국의 한계에 대해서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스웨덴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총무기 수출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세계 구 위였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칠십삼억 달러로 무기 수출 신기록을 세웠다. 지난 오 년간 한국의 세계 무기 수출 시장 점유율은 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지난 오 년에 비해 전년 동기 대비 칠십사 퍼센트 증가해 상위 십 개 무기 가운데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다. 세계의 수출국. 사십여 년 전 거의 제로에 가까운 출발점에서 현재 국제 무기시장에서 많은 돈을 벌고 있는 지금까지 한국의 군수산업 발전은 주목할 만하다. 현재 한국의 군사산업 체계화는 비교적 완전한 범주에 도달했으며 기본적으로 항공기, 선박, 장갑차, 미사일, 중포, 경무기 및 기타 장비를 생산할 수 있다. 재래식 무기를 자급자족하며 대량 수출에 대한 시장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삼성, 현대 등 대기업이 군수산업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 일련의 매각과 인수합병, 재편을 거쳐 탄생한 한화그룹은 대한민국 군수산업 기업의 대표 기업이자 한국판 록히드 마틴으로 평가받고 있다. 분석가들은 한국 무기 수출의 급속한 성장은 주로 빠른 납품, 강력한 제조 역량, 강력한 정부 지원이지 고객의 대규모 군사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낮은 단가 및 판매 가격에 기인한다고 지적했다. 소위 우크라이나 효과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에 직면한 많은 유럽 나토 국가는 안보 압박으로 인해 군사적 위치를 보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폴란드 정부는 유럽 최강의 군대를 건설하겠다고 주장하며 케이투 시리즈 주력전차 구백팔십 대, 케이나인 자주포 육백사십팔 대, 에프에이오십 경전투기 사십팔 대를 구매할 의사를 밝힌 바 있다. 위에서 언급한 대규모 주문이 사우디아라비아와 기타 중동 국가의 신규 주문과 함께 실행된다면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한국의 무기 수출은 안전할 것이다. 그러나 한국과 유럽 국가, 특히 폴란드가 체결한 수주 및 의향 수주 금액은 수백억 달러에 이른다. 더욱이 한국은 폴란드와의 일 단계 협정 이행 과정에서 약 육조 원의 차관을 제공해 추가 차관의 여지가 거의 없다. 성급하게 예외를 두고 그린 라이트를 준다고 해도 한국은행에 큰 부담이 되고 국내 각계의 보이콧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다. 많은 무기와 장비는 여전히 상당 부분 조립품이며 핵심 부품에 대한 종합적인 성능 테스트가 필요하다. 수입 의존도가 높으며 장비 생산 및 수출 허가가 제한되어 있다. 때문에 미국을 비롯한 전통적인 군사 산업 강국들이 생산 능력을 활성화하게 되면 한국은 국제 무기시장에서 미국과 유럽의 간극을 메우는 두 번째 역할로 돌아갈 수도 있다. 고 보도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과 중국이 쉽게 볼 수 없는 첨단 산업과 제조업 역량이 맞물려 세계 방산대국을 눈앞에 둔 핵심 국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약소국 대하듯 한국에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자주국방만이 살 길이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